장사가 더 지금 승승장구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.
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에요.
오창록 장사는 지난해 딱 일 년 전에 한번 꽃가마에 등극하고 난 이후에는 금년도에 아직까지 결승에 진출하지 못했던 오창록 장사인데 일단 마음의 짐도 툴툴 털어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또 이번 마지막 시리즈가 될 수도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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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암군에서 펼쳐진 추석대회 장사 타이틀 내줬던 영암군 민속씨름단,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 장사가 다시 찾아올 수 있을지 한 판 남겨놓고 있습니다.
첫 번째 판 잡채기, 두 번째 판 들배지기 밀어치기. 오창록 장사가 이 대 영으로 앞서 있는 가운데 세 번째 판 경기입니다.
당시 지켜봤던 영암군 군수 전덕평 군수가 지금 응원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오 차 대회 마지막 대회 우승자 어느 선수에게 돌아갈지. 이 대 영 앞서 있는 오창록 장사입니다.
자, 힘에는 뭐 제가 봐도 박정진 장사가 더 앞서고 있는 것 같고, 기술적인 면에서는 부드럽고 정평이 부드럽기로 정평이 나인 오창록 장사, 일단 또 선제 공격력이 지금 더 앞서고 있네요.
네, 네, 이 대 영 세 번째 판 한라장사 결정전 세 번째 판. 자, 들었습니다. 박정진. 자, 박정진 맞배지기, 오창록 맞배지기, 그리고 밀어치기 삼 대 영 승리.
아, 정말
이천십구 창녕장사 씨름대회 한라급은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이 가져갑니다.
일 년 동안 기다렸습니다.
네, 영암군에서 내줬던 장사 그 타이틀을, 추석대회 타이틀을 내줬던 영암군에서 다시 찾아갑니다. 오창록이 오 차 대회 우승을 차지합니다.
자, 금년도 마지막 시리즈 오 차 시리즈에서 일 년 동안 참고 기다리면서 정말 많은 훈련과 많은 땀을 흘렸던 오창록 장사 드디어 가져갔네요.
네, 예. 아, 오창록 장사가 대학 시절부터 주목을 받았던 선수였는데 한림대를 졸업하고 민속무대 또 천하장사 이천십팔 한라장사 등극 이후에 이제 두 번째, 생애 두 번째로 오창록 장사가 장사에 등극하게 됐습니다.
자, 한라장사 결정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. 계속해서 시상식이 거행되겠습니다. 자, 오창록 장사 삿바 구르지 말고 그냥 그대로 올라오겠습니다.
아, 참 삼 대 영 완벽한 승리로 결승 경기를
시상에는 한정호 창녕군수,
아,
가져갔습니다.
김동표 영암 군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.
오늘은 뭐 나무랄 데 없는 실험, 그것도 공격적인 실험을 해서 완벽하게 삼 대 영으로 가져가면서 장사에 등극을 했죠.
자, 먼저 한정호 창녕군수의 장사복 전달이 있겠습니다.
네, 아마 주변에 또 최성환 선수가 같은 체급에 있고 같은 팀에 있는 최성환 선수, 그리고 하나 아래 체급의 또 금강급의 최정만 선수를 보면서 오창록 장사가 아, 이 날을 계속 꿈꾸고 있었을 텐데 일 년 만에 다시 장사에 등극하는 모습을
네, 장사복 전달입니다.
특히 대학 삼 학년 때인 이천십칠 년 천하장사 한라장사 사품에 오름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기대주로 받았다가 드디어 작년에 우승을 차지하고 일 년 동안 우승이 없었던 오창록 장사, 드디어 한라장사 먹었습니다.
보여줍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네, 기념 촬영하시면 됩니다.
네, 한정호 창녕 군수께서 장사복을 수여하고 있고요.
네.
기념 촬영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좀 담담한 표정입니다. 특히나 이 결승 경기를 완벽하게 끝냈어요.
네, 한라장사에 등극한 오창록 장사 관중 여러분들에게 큰절을 올리겠습니다.
삼 대 영으로 끝내는 모습을 보여줬던 오창록 장사입니다.
아마 오창록 장사가 뭐 경기 이후에 우리가 하고 또 함께 할 시간이 있겠지만은 정말 삼 대 영으로 끝내자.
네,
만약에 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이가 갔다면은, 간다면은 또 어떤 상황이 돌, 발할지 모르니까 과감한 공격력이 오늘의 승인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
네. 예. 동료들이 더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. 그동안 또 오창록 선수를 많이 응원을 했었고 팀 동료로서 분명히 좀 가능성이 있는 선수로 특히나 이 장사 등극에 있어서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혔던 선수이기 때문에 동료 선수들이 더 안타깝게 지켜봤을 것 같은데 드디어 이 민속씨름리그 오 차 대회 때 오창록 장사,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 장사 장사에 등극하게 됐습니다.
한라장사 오창록 장사 관중 여러분들에게 큰절을 올렸습니다. 장사화를 싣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오창록 장사는 두 번의 등극을 함으로 인해서 뭐 씨름에 대한 자신감 또 두려움도 떨쳐버릴 수 있는 그 계기가 이번 오 차 시리즈가 아닌가
네.
계속해서 한정호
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
예.
창녕군수께서 금목걸이와 장사 인증서 전달을 해주시겠습니다.
준결승 때 부산 갈매기의 박동환 장사에게 패할 뻔했습니다만 비디오 판독 결과로 <laughs> 결국 뒤집으면서 이렇게 결승까지 올라왔는데 장사에 등극을 하는 기념을 토했고요.
축하의 금목걸이 전달입니다.
김기태 감독은 어제 이어서 오늘 또 장사 등극을 선수에게 지금 시키는 모습을 보여주네요.
이어서 인증서 전달이 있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된다면 김기태 감독은 총 열일곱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져가나요?
인증서 위러스 이천십구 창녕장사 씨름대회 한라장사 우와 연희 수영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대한씨름대장 박팔용 대도.
예, 그렇게 되는군요. 자, 한정호 창녕 군수께서 이제 꽃 목걸이와 장사 인증서를 오창록 장사에게 수여하고 있습니다. 아, 오창록 장사.